요 스페인 바르셀로나, 네, 성가족 성당 사그라다 파밀리아 옆에 식당에 와 있습니다. 네, 여기 식당 이름이 라 벤디타입니다. 예, 여기가 뭐 하는 집이냐? 빠에야 집이죠. 그래서 이 빠에야를 먹으러 왔는데 빠에야 식당 분위기가 어떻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용케 예약도 안 했는데 아무도 없어가지고 잘 들어왔어요. 그리고 좀 일찍 들어왔더니 한가하네요. 지금 1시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빠에야 나오는 걸 라이브로 네, 한번 어떤 음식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 그 라이브에 오신 분들은 예, 구독, 좋아요, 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궁금하신 점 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유명한 집이에요. 빠에야로. 예약 안 하면 잘 못 들어오는데 저희가 지금 용케 들어왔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그 구독자분들도 계시고, 네, 또 뭐 여러분들이 오시겠지만 여기 자주 보시는 분이 있거든요. 그 누구겠습니까? 네, 바르셀로나의 명물 카가네르. 지금 여기 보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왜? 라이브 할 때마다 들어오거든요. 왜 들어오겠습니까? 본인 얘기할까 봐서 들어오죠. 네. 그래서 카가네르는 제가 지로나 가면 다시 찾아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시킨 빠에야는 새우 빠에야입니다. 그래서 새우 빠에야는 어떤 맛인지 제가 먹어보고 또 안내를 드리고 할 테니까 바르셀로나 오시면 빠에야 한번 드셔보시고, 요 라 벤디타는 유명한 집이라서 웨이팅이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예약을 해야 되는데 예약 안 하면 1층에 못 앉아요. 지금 여기 저는 용케 한 자리가 남아서 요 창가 쪽에 여기 앉아 있습니다. 창가 쪽에. 네. <clears throat> 네. 그래서 빠에야, 네, 철판 뭐 볶음밥 이런 느낌인데 여기 스페인은 이 빠에야를 좀 설익게 먹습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생살이다 이런 말도 하는데 그 가게마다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여기 성가족 성당, 네, 투어 마치고 지금 빠에야 집에 와 있습니다. 네, 라 벤디타. 네. 네, 분위기는 상당히 좋습니다. 1층 있고 2층 있고. 네.
그래서 음식은 다 웨이팅이 있어요. 왜? 이 관광객이 많으니까 다 예약제인데 오늘 용케 자리를 잡았습니다. 예. 그래서 또 음식 나오는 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. 콜라하고 같이 먹고 있는데, 네, 분위기는 괜찮네요. 네, 그래서 제가 지금 좀 확대하고 있는 여기가 뭐가 있냐면 혹시 보이십니까? 365라고 되어 있죠. 저게 빵집입니다. 저 체인점이에요. 그래서 요 건너편에는 빵집이 있는데 스페인의 빵도 맛있어요. 그래서 뭐 크로아상, 뭐 또 뭐가 있겠습니까? 바게트, 빨미타 이런 것도 스페인 오시면은 한번 드셔보십시오. 그리고 와인, 뭐 어디 식당이나 요 와인이 있죠. 네, 스페인은 와인 산지고 뭐 sparkling, red, white, 그리고 그 주정 강화 와인, 쉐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스페인 오시면 올리브도 드시고, 네, 또 와인도 드시고, 네, 빠에야도 드시고, 빵도 드시고, 예, 이렇게 뭐 맛이 있습니다. 왜 그러냐? 이 유럽이 그 좀 느끼하거든요. 치즈도 그렇고. 그런데 이 스페인은 좀 마늘을 많이 씁니다. 그래서 마늘을 베이스로 하다 보니까, 네, 한국 입맛에 맞다 하는 겁니다. 네. 네. 카가네로 방금 나갔네요, 보니까. 네. 그래서 지로나 가면 또 라이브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